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저 IG 3.0 GDI Exclusiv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디냐면 수입차 싸게 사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을 선정한 이유로서는 바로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그 다음에 하이패스, 그 다음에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사이드밀러 후측방 경고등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18인치, 그 다음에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보험 1회는 있었는데요. 이거는 82만원 정도 나와 있는데요. 뭐 큰 건은 아니고요. 판금 도색 비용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만 추정할 뿐입니다. 그 다음에 장기 렌트권 1회 있는데 이거는 큰 의미는 두지 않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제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이고요. 후측면, 자, 전면부, 후면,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이쁘죠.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데요. 내비 후방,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그 다음에 키 두 개 있고요. 스타트 버튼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 18만 5천 킬로고요. 자, 조수석 시트 방향입니다. 네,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자, 키 두 개 다 나와 있습니다. 스마트 키입니다. 자, 그리고요. 예, 크루즈 기능이 나와 있고요. 핸들이에요. 예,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 네, 조수석 전동 시트, 예, 조정 가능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네, 후측방 경고등 나와 있고요. 사진 마저 보시겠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뒤에 보이고요. 네, 열선 시트, 이것이 사이드미러 후측방 경고등입니다. 자, 엔진룸 상태이고요. 자, 휠과 타이어 상태, 휠과 타이어 tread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휠은 뭐 스크래치 없는 걸로 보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사진상으로는 뭐 100%는 아니더라도 많이 보입니다. 아무래도 8, 90% 이상 남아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상으로 엔진오일도 교환했으니까요. 뭐 가져가셔서 엔진오일 교환할 이유는 안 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해서 한번 검색 한번 해주시면요. 자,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여기 보면은 수입차 싸게 사기, 이제 제 얼굴, 지금 방금도 그때는 노란 옷을 입었는데요. 노란 옷 밑에 보면 V자 마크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요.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네, 여기를 한 번만 더 클릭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수입차 싸게 사기에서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옵니다. 자, 참고사항으로 뭐 수입차 싸게 사기는 뭐 제가 뭐 수입차만 올리는 건 아니고요. 국산차, 수입차 다 올립니다. 근데 수입차 싸게 사기는 이제 그 네이밍입니다. 뭐 말 그대로 수입차 싸게 사기라는 낙인 어떤 내용도 있지만 이제 전체적인 네이밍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 유튜브 차량 구매권과 관련해서요. 저희가 코일 매트 무상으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가 좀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리미엄 코일 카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20mm 확장형 코일 매트인데요. 이 5가지 중에 하나를 네, 차량 구매권과 관련해서 자택으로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또 하단부에 보시면 도이치오토월드 전경이 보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기네스북에도 올라와 있고요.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370호부터 377호, 예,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가 여기서 근무하는 곳입니다. 이 밖에 이제 별도의 사무실이 또 있고요. 예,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언제든지 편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니까요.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으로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근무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상으로 많이 문의하십니다. 토요일날 일요일날도 근무하느냐고요. 네, 토요일날 일요일날 당연히 근무하고요. 1년에 365일 다 나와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